아버지가 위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저도 언젠가는 가족력이 있어서 그런지 조금만 속이 안 좋아도 덜컥 겁부터 납니다. 이런 불안감, 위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안고 살아가는 공포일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두려운 위암의 그림자가 당신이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이 식습관 때문에 더욱 짙어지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장관 질환, 특히 위암과의 사투를 벌여온 소화기내과 의사 안성태입니다. 이번 시간 저는 피할 수 없는 숙명처럼 여겨지는 위암 가족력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분들께 어쩌면 당신의 식탁 위에 매일같이 올라오는 위암의 씨앗에 대한 충격적인 경고와 생존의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위암 가족력은 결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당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충분히 그 사슬을 끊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식탁에서 당장 치워버려야 할 위암 직행 최악의 식습관과 당신의 위를 철벽처럼 보호해줄 기적의 방패 음식의 모든 비밀을 낱낱이 폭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위암의 공포에서 벗어나 건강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위암은 전 세계적으로 매우 흔한 암이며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발생률이 매우 높은 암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왜 유독 가족력이 있는 경우 위암 발병 위험이 더 높아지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작용합니다. 첫째는 유전적 소인입니다. 실제로 일부 위암에서는 특정 유전자의 변이가 관찰되며 이러한 유전적 변이는 가족 내에서 유전되어 위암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직계 가족 중에 위암 환자가 한 명 있는 경우 일반인보다 위암 발생 위험이 약 두세 배, 2명 이상 있는 경우에는 그 위험이 더욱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둘째는 환경적 요인 공유입니다. 가족은 비슷한 환경에서 생활하며 유사한 식습관과 생활 방식을 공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가족 구성원들이 공통적으로 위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유전적 소인이 없더라도 위암 발생 위험은 함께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위암의 가장 강력한 단일 위험인자로 알려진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 역시 가족 내 전파가 흔하게 일어나므로 가족력과 함께 매우 중요한 관리 대상입니다. 위암은 하루아침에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위암은 만성 위염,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이형성증, 조기 위암, 진행성 위암의 단계를 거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이 과정은 수년에서 수십 년이 걸릴 수 있으며 안타깝게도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 소리 없는 암살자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암으로 진행되기 전 단계에서 발견하거나 조기 위암 상태에서 발견하면 완치율이 90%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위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이러한 위암 발생 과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위험 요인을 최대한 피하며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조기에 발견하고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소화기내과 의사로서 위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께 이것만큼은 제발 드시지 마십시오 라고 간절히 외치고 싶은 위암 씨앗 음식, 즉 최악의 식습관 3가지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것들은 당장의 입맛은 만족시킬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당신의 위에 치명적인 독을 뿌리는 행위와 같습니다. 최악의 식습관 첫째, 혀를 마비시키는 극강의 짠맛, 고염식 습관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WHO 권고량의 2배에 육박할 정도로 매우 높습니다. 특히 국물이 많은 한식 문화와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을 선호하는 식습관이 문제입니다. 과도한 염분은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위축성 위염을 유발하며 발암물질의 작용을 촉진합니다. 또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위 점막에 더 쉽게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키도록 돕는 역할까지 합니다. 국물 없이는 밥 못 먹는다고요? 찌개나 라면, 국물 매일 원샷 하신다고요? 당신의 위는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최악의 식습관 둘째, 편리함 뒤에 숨은 검은 속셈, 가공육 및 훈제식품 탐닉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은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소에서 일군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공육을 만들 때 첨가되는 아질산나트륨 등의 보존제는 특정 조건에서 발암물질인 N-니트로소 화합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훈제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역시 강력한 발암물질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햄과 소시지로 간편하게 식사하셨다고요? 그 편리함의 대가는 너무나도 가혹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식습관 셋째, 불맛이라는 착각, 죽음을 부르는 탄 음식 사랑입니다. 직화구이나 바비큐를 할 때 고기가 불에 직접 닿아 검게 타거나 그을린 부분에는 벤조피렌과 같은 다환방향족 탄화수소와 헤테로사이클릭 아민과 같은 강력한 발암물질이 다량 생성됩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위 점막세포의 DNA를 손상시키고 암 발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고기는 역시 바싹 태워야 제맛이라고요? 그 제맛이 당신의 위를 잿더미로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 세 가지 식습관은 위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그야말로 독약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쓰레기통에 버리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위암 씨앗 음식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위를 공격하여 암을 유발하는 것일까요? 그 과학적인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농도의 염분은 위 점막 보호층을 약화시키고 직접적인 손상을 유발하여 만성적인 염증 상태를 만듭니다. 이렇게 손상된 위 점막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더 쉽게 정착하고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헬리코박터균은 그 자체로 강력한 위암 유발 인자입니다.
가공육에 함유된 아질산염은 위 안에서 음식물의 아민 성분과 결합하여 강력한 발암물질인 N-니트로소 화합물을 생성합니다. 이 화합물은 위 점막세포의 DNA에 직접적인 손상을 입혀 암세포로의 변이를 촉진합니다. 탄 음식에서 생성되는 벤조피렌과 같은 PAHS나 HCAS 역시 우리 몸에 흡수되어 대사되는 과정에서 DNA를 손상시키는 강력한 발암물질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유해 물질들에 장기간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우리 위의 세포들은 끊임없이 손상과 회복을 반복하다가 결국 통제 불능의 암세포로 변질될 위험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특히 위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유전적으로 이러한 외부 공격에 더 취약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위암의 공포로부터 우리 위를 철벽처럼 지켜줄 방패 음식과 건강수칙은 무엇일까요? 소화기 명의로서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매일 충분히 섭취하라. 천연 항암제의 보고. 다양한 색상의 과일과 채소에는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설포라판, 알리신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항암 효과가 있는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으며 발암물질 생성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마늘, 양파, 파, 부추와 같은 백합과 채소, 양배추, 브로콜리, 케일과 같은 십자화과 채소, 그리고 토마토, 사과, 베리류 과일 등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십시오. 하루 최소 5접시 이상을 목표로 하십시오. 둘째, 저염식 생활화로 위의 부담을 덜어라. 싱겁게, 더 싱겁게. 모든 음식은 최대한 싱겁게 조리하고 국이나 찌개의 국물 섭취는 최소화하며 건더기 위주로 드십시오. 젓갈, 장아찌와 같은 염장 식품 섭취를 줄이고 가공식품 구매 시에는 나트륨 함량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소금 대신 다시마, 멸치, 표고버섯과 같은 천연 조미료나 허브, 향신료를 활용하여 음식의 풍미를 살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혀를 짠맛 중독에서 해방시키십시오. 셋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보이면 반드시 잡는다. 위암 예방의 핵심. 위암 가족력이 있거나 만성 위염, 위궤양 등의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헬리코박터균 검사를 받아보십시오. 만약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면 의사와 상담하여 제균 치료를 받는 것이 위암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제균 치료 성공 시 위암 발생 위험을 절반 가까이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여 가족 내 감염 전파를 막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넷째, 올바른 조리법 선택. 태우지 말고 삶고 데쳐라. 고기나 생선을 조리할 때는 직화구이보다는 삶거나 찌거나 데치거나 오븐에 굽는 방식을 선택하십시오. 만약 구워야 한다면 불판에 직접 닿지 않도록 하고 자주 뒤집어주며 탄 부분을 반드시 제거하고 드십시오. 다섯째, 금연과 절주는 위 건강의 기본 중의 기본. 흡연은 모든 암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 중 하나이며 위암 발생 위험 또한 현저히 높입니다. 과도한 음주 역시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만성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금연하고 술은 하루 한두 잔 이내로 줄이거나 아예 끊는 것이 최선입니다. 여섯째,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로 조기 발견, 조기 치료. 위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증상이 없더라도 만 40세 이전, 빠르면 30대부터라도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 주기는 의사와 상담하여 개인의 위험도에 따라 결정하십시오. 조기 위암은 대부분 완치가 가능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정기검진은 당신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약속입니다. 위암과 관련하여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잘못된 통념과 위험한 유혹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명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위암 가족력이 있으면 어차피 걸린다. 포기하자. 이것은 매우 위험하고 잘못된 생각입니다. 유전적 소인은 바꿀 수 없지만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 그리고 정기검진을 통해 위암 발병 위험을 현저히 낮추고 설령 발병하더라도 조기에 발견하여 완치할 수 있습니다. 둘째, 특정 음식이나 건강기능식품 하나만 먹으면 위암이 예방되거나 낫는다. 세상에 그런 만병통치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정 성분이 위 건강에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그것이 위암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어 시간과 돈을 낭비하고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셋째, 속이 좀 불편해도 참고 지내면 괜찮아지겠지. 위암 초기 증상은 경미하거나 일반적인 위장질환과 유사하여 방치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위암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작은 증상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괜찮겠지 하는 안일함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위암 가족력과 식습관 관리에 대해 많은 분들이 평소 궁금해 하셨을 만한 점들을 Q&A 형식으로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위암 가족력이 있는데 매운 음식을 정말 다 끊어야 하나요? 한국인인데 쉽지 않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모든 매운 음식이 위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하여 위암 발생에 불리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캡사이신 성분이 과도하게 들어간 극단적으로 매운 음식이나 짜면서 매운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춧가루나 마늘, 생강과 같은 천연 향신료를 적당량 사용하여 음식의 풍미를 살리는 것은 괜찮지만 위 점막에 부담을 줄 정도의 과도한 섭취는 자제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김치나 된장 같은 우리나라 전통 발효 음식도 위암에 안 좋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사실인가요? 이 부분은 많은 논란이 있지만 핵심은 나트륨 함량과 발효 상태입니다. 전통적으로 잘 발효된 김치나 된장에는 유산균과 같은 유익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일부 김치나 장류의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위암 위험 요인입니다. 따라서 김치를 드실 때는 덜 짜게 담그거나 섭취량을 조절하고 된장찌개 등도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너무 짜거나 오래되어 변질된 발효식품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헬리코박터균, 가족 중 한 명만 치료받으면 되나요? 아니면 다 같이 치료받아야 하나요? 헬리코박터균은 주로 입을 통해 감염되며 가족 내 감염률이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가족 중 한 명이 헬리코박터균 양성으로 진단되고 제균 치료를 받는다면 다른 가족 구성원들도 함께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권장됩니다. 특히 위암 가족력이 있거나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등의 소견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적극적인 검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감염된 모든 가족 구성원이 함께 치료받아야 재감염의 위험을 낮추고 가족 전체의 위암 예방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위암 예방에 특별히 더 좋은 영양제 같은 것이 있을까요? 현재까지 위암 예방 효과가 명확히 입증된 특정 영양제는 없습니다. 일부 항산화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지만 이는 대부분 식품을 통한 섭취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특정 영양제를 과다 복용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종류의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통해 천연 항산화 성분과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영양제 복용을 고려하신다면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하십시오. 위 내시경 검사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받기 싫습니다. 다른 대안은 없을까요? 위 내시경 검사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진단하는 가장 정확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위 내시경 검사입니다. 최근에는 수면 내시경을 통해 훨씬 편안하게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면 내시경은 약물을 사용하여 가수면 상태에서 검사를 진행하므로 고통이나 불쾌감을 거의 느끼지 않습니다. 또한 일부에서 언급되는 캡슐 내시경이나 다른 영상 검사들은 아직까지 위암 조기 진단에 있어서 위내시경을 대체할 만큼 정확도가 높지 않거나 다른 목적의 검사입니다. 위암 가족력이 있다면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위암 가족력은 분명 무시할 수 없는 위험 요인이지만 결코 넘을 수 없는 절망의 벽은 아닙니다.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위암 씨앗이 되는 잘못된 식습관을 과감히 버리고 위를 보호하는 건강한 식습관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며 정기적인 검진으로 우리 몸의 소리를 듣는다면 위암의 공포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건강은 당신의 선택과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위에게 건강한 미래를 선물하십시오. 제 이야기가 위암 가족력으로 걱정하는 모든 분들께 실질적인 지혜와 용기를 드렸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사랑하는 가족, 이웃과도 함께 나누셔서 모두가 위암 없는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응원합니다. 당신의 건강한 위, 행복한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식탁혁명을 시작하십시오. 이번 영상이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진심 어린 경고와 처방에 힘찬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정확하고 유익한 의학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화기내과 의사 안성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한 위와 함께 행복하십시오.